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오늘은 F&F 구독자분께서 요것도 한번 공부해보자 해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이거는 패션이네요. 패션 84,400원, 12월 30일 장 마감 기준 시가총액은 1조 2,900원. 와, 58에서 이만 올라가나. 상장 주식수가 1,500만 주, 외국인이 9.26%를 가지고 있고 최저가는 5,300원. 10년도에 2019년도에 그 19년 1월이지 이거 2020년 1월 17일인가 이거 헷갈리는데, 2020년 1월 17일 날 코로나 전에 코로나 딱 그 시점에 12만 8천원까지 올라갔었네요. 한 40%, 48, 32, 한 50%, 58에 40, 50%. 지금보다 50%면은 시가총액 그때는 거의 한 2조 가까이 간당간당간당 할 때였었네. 2조까지도 갔었네, 시총. 오. 자, 한번 홈페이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있는지. 짜잔. 요 FMF 딱 가면은 이거 고수가 이거 공유, discovery, expanded 이렇게 곰 나오가 있잖아. 이거 공유, discovery, MLB, MLB Kids, Stretch, Vanilla Corporation 뭐 이런 거 있는데 한번 볼게요. 근데 홈페이지가 썩 깔끔하게 나와 있지 않아. 뭐 알려주고 싶은 이 봐라, 글자도 안 커지고 FNS는 패션업계에 진출한 뭐 이렇게 막 나오거든. 패션업계에 진출한 뭐 패션 사업에 진출한 이래 국내 가장 영향이 있고 막 discovery, discovery Kids 뭐 이런 거, 현아, 자, 역사, 뭐 이천 물류 뭐 이렇게 구 베나트에서 설립해서 92년도에 레노마 스포츠 클럽 이것도 있었고, MLB 브랜드 전개하고 뭐 죽전 콜렉트, 바닐라 C 화장품 브랜드로 전개하고 뭐 이래 있는데 특별하게 음서. 자, 주소 요 르네상스 호텔 옆에 가면 있어. 르네상스 호텔. 자, 이거 뭐야? 컴퍼니 잘 안 나와. 반응도 좀 느려. FN코, FNCO 이거 이런 거 화장품 대표 토탈 뷰티, FNF 로지틱스, 여기는 이천 물류센터에 23,000평 규모의 이제 여기 이거 뭐라 해더라 이거 물류센터 요래 있고, 브랜드를 보면은 MLB 콘서트 뭐 이렇게 브랜드 콘서트 캠페인, 근데 브랜드 상표 그거 볼게 어떤 게 있는지. 물건들 MLB 요거 요 마크 봤죠? 요 마크 MLB 요런 마크, 뉴욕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마크, 이게 MLB 마크 대표적인 그 뉴욕 양키즈 뭐 이런 거, 뉴욕 양키즈 이런 것들, 토론토 블루제이스, 요 토론토 블루제이스면 류현진, LA, 자 B 이런 것, 요런 형태의 옷들이 여기 FNB. 신발을 보자. 운동화 애들 좋아하는 젊은 층들이 좋아하는, 난 한 번도 후드 이런 거 좋아하는, 맞지? 좀 다를 수 있는 액세서리, 백팩 이런 거 있는 거. 바스키아. 여가 MLB, 여가 이제 F&F. 자, 그러면 요거 키즈도 있어. Kids store, kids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애들용 SNS 스타일, SNS 모델들. 와, 작살난다, 맞지? 와, 작살난다. 이래 요걸 클릭하면 또 가격이 나오고, 요 얼마인지 89,000원, 90,000원 막 이런 식으로. 요는 뭐 그거 한 장 그걸로 사면 되죠, 그거. 야, 요거 깔끔하네, 맞지? 색감 좋네. 모델이 좋네. 모델이 참하네. 오, 이거 모델 참하다. 28만원. 색깔이 좋네. 나 여기 눈 안 가는 거야 지금. 여기 색감 참하네. 핑크. 이거 누구고? 이거 좋다, 맞지? 모델이라서 이렇게 잘 나온다. 내가 입으면 오징어 되는 거지. 오징어. 다시. 그리고 디스커버리 카면 공유지. 요 박싱데이 막 이런 거 있잖아. 싸게 해줄게. 어여와 싸게 해줄게. 이런 거 봤지? 이거 디스커버리, 이거 가방 뭐 이렇게 아웃도어 이런 거, 롱 패딩. 내가 입으면 숏 패딩. 아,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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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롱 코트가 되지. 자, 위너 아이템 이런 거 많이 봤죠? 요거 야, 이런 것들 물건들이 많다. 와, 죽이네, 죽이네. 자, 또 스트레치 모델, stretcher, Stretch Angels 이런 것들. 개는 주는 거 아니야. 후리스 콜렉션 뭐 이런 것들. 와, 요거 이쁘다. 요거 보송보송하겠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29만원 하나 못 사겠다. 베스트셀러 이쁘다, 맞지? 시에라 프리미엄 다운 롱 패딩 막 이렇게 있고. 와, 이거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박한별. 자, 요런 게 있고 또 뭐 있노? 또 모델 많죠? Stretch Angels 받고 바닐라닷컴. 바닐라닷컴은 화장품 팔고 막 이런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것들 파는 거. 피부 마스크팩, 선 케어, 뭐 선 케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인터넷상에서 파는 거. 얘들 공장이 없거든. 거의 다 OEM으로 만들기 때문에 공장이 없어요. 얘들은 F&F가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뭐 의류 공장 이런 게 없어. 신기하더라. 그냥 대신 팔아주는 뭐 이런 것들. 바닐라, 비바닐라 스토어 똑같은 거. Collect. 이거는 스토어 로케이션, 이제 그 매장 지점 이런 거 있잖아. 죽전점, 뭐 죽전점, 뭐 층별 브랜드 있고 아울렛 매장처럼 이렇게 딱 한 거는 같아.
죽전점 소개, 콜렉션. 여기 요가 FNS, 요 경인도 용인, 경인도란다. 경기도 용인 수지 용구대로 가면 돼. 2725. 가면 오전에 10시 반부터 오후 9시까지, 9시 넘으면 안 돼. 주말 공휴일 오전 10시부터 9시 반까지. 추석 당일 구정 이렇게 쉬네. 구정이 뭐고 구정이. 자, 이렇게 데모 아힐로. 자, 요 지고트 모조페인 조이너스 딱 있는 이런 것들. 데무 층별 브랜드 속에 딱 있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있다. 핵심 members, 마일리지, 이벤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고객센터 이런 것들이 있고, 또 조던 페루 이거 뭐야? 이거는 이렇게 레스토랑 맞지? 생긴 거 뭐 이렇게 레스토랑 같은데 메뉴. 아, 이거 뭐 레스토랑 맞네. 이거 얼마겠노? 메뉴 자세히 보기 안 나온단다. 홈페이지가 관리가 안 되고 있어. New. 그러면 이제 소식, 새 소식이잖아. 새 소식이 16년부터 끊겼어. 새 소식이 없어. 자, IR. IR은 나오지가 않아. 투자문의 없어. 공고 없어. 12월 26일 날 있네. 근데 이게 안 내려와. 내려오네. 쏘리. 자, 결산 공고, 주주총회. 아, 이거 불편하다. 결산 공고. 49기 결산 공고. 아이고, 보기 힘들다. 내부 관리 규정 있겠지. Recruit. 아사리 여가 더 잘 나온다. 채용 정보, 채용 안내. 이게 서류 지원서, 서류 접수, AI 역량 검사는 뭐야? 어이가 없네. AI가 역량을 검사할 수 있나? 채용 공고. 이렇게 많이, 여기도 평균 근속 연수가 공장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패션 쪽이나 이런 것들 막 그런 걸 막 뽑아서 그런지 계속적인 평균 근속연수가 엄청 짧아. 여기도 생각보다 엄청 짧더라고. 이런 쪽이 엄청 짧은 모양이라 계속 이렇게 막 모집하고 있어. 이렇게 막 이렇게 MLB 키즈, 디스커버리, 의류 디자인 담당 이런 사람들 막 모집하고 있다. 채용 문의 이런 것들도 있고, 채용 문의 이런 식으로 수집하고, 그리고 입사 지원 이런 것들도 있고, MLB 디자인 이런 식으로는 어떤 식으로 한다 뭐 이런 것들도 있고, 또 어딨노? 인재풀 등록, my page, mission vision, mission vision. 회사 이거 있었네. 이걸 제일 처음 해야 되지. 그 패션 사업에 진출해서 이렇게 디스커버리 에디션과 MLB, 듀베티카, 이탈리아, 조던 페루, 페두, 발렌시아, MLB Kids, Collect 이런 식으로 브랜드를 만들고 있다. 디지털 패션 글로벌 리더, FNN 홍콩, 상하이, 타이완, 호치민, 듀베티카 불가리아, 듀베티카 인터내셔널, 듀베티카 인터내셔널, 밀라노, MNF, NA, NA는 어디야? LTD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홈페이지. 자, 회사 소개. 인재상, 크리에이티브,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말고 상식에 도전, 아이디어 제시, 실패를 통한 배움. 좋은 말만 적어놨네. 새로운 아이디어 소용, 뭐 원칙 준수, 전문가 개발, 좋은 말만 적어놨다. 인사제도, 성과관리, 오, 1분기, Object Key Result, 뭐야 이게, 피드백, 분기 리뷰, 연말 리뷰, 성과 리뷰, 연봉, 보상체계, 공동 목표, 발음이 내가 이래 안 되나. 공동 목표 달성을 위한 협업, 동료 간의 인정, 뭐 좋은 말만 적어놨다. 자, 복리후생, 임직원 성장을 돕기 위해서 무제한 가능, 다양한 콘텐츠를 무제한 사용 가능하다. 뭔 소리지? 와이파이 된단 말인가? 개인이 구매하는 다양한 도서를 지원한다. 장르 불문. 또 이건 뭐고, 매월 2회 점심시간에 1시간 반, 뭐 괜찮네. 1년에 2번 신나게 즐길 수 있는 파티가 열린다. 법인 리조트 제공, 동호회 활동 지원, 뭐 해피맘 서비스, 맘기프트 전용 주차장, 입학 선물 학자금, 경조사 다 하잖아. 종합검진, recharging 옵션, 이거 뭐 유급 직원, 이거 또 뭐야? 단체, 통신비, 입사 선물, 생일 선물, 차량 유지비, 과장 이상, 아침 식사, 아하, 뭐 신기한 것도 좀 있네. 요렇게 MLB가 나와 있네요. 일단 물건들은 이렇고 공유가 있다라는 거, 뭐 세상 그렇지 뭐. 그래서 홈페이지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짓고 사업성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